예, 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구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딱 한 종목, 이제 여러분들 이제 힘드실까봐 오늘 딱 한 종목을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잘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제 매일 종목을 올려드리니까, 그죠? 또 잘 안 봐요, 지금 보니까. 그죠? 어, 지금 시장은 어떠냐면은 가는 종목이 가거든요. 뭐 테마고 뭐 이런 거 그렇게 개입할 필요가 없이 선수가 딱 들어오는 그 종목. 그죠? 그 선수가 들어왔다면은 그 종목은 좀 더 가는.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제도 뭐 시간에 상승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죠? 긴 짱대 양봉을 두 개나 뿜어내고 나서는 어, 뭐 제가 볼 땐 좀 단기 고점 같은데, 음, 그런 모양이 보이듯이 어제 새로운 종목이 딱 포착이 됐다라는 겁니다. 이제 그 종목의 트레이딩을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되고 조금 안정성은 있죠. 그죠? 보통 보면은, 어, 종목들이 이 등락폭이 센 것들이 있다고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금방 상한가 한 뭐 그죠? 단기간에 백 퍼센트 만들었다가 오십 퍼센트 빼버리고 막 이렇게 굉장히 지금 시장이 보면 좀 리스크가 큰, 그죠? 그런 어떤 모습들을 갖춰주고 있는데, 어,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뭐 좀 찬찬히 뭐 그런 어떤 등락폭이 센 것이 아니고 어제도 뭐 거래대금이 엄청 터졌죠. 그죠? 터지고 거래도 터지고 매수도 강하게 들어오고 시장에 에, 뭐 어떤 당분간 짧게라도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패턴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도 보면은 바이오주의 주도주 알테오젠을 말씀드렸는데, 그죠? 어, 상당히 흐름이 좋았잖아. 그죠? 금요일 어제까지만 보더라도 뭐 수익률이 어마어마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될 거냐는 지켜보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막 맹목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. 그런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은 항상 여기 이데일리온 여기 오셔가지고 유료 가입을 하시면 되고, 또 내일은 제가 이제 그 이데일리 티비에서 어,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그 생방송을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되는 뭐 그런 부분들 말씀드리려고 하고요. 사실 지금 이제 그 철도 파업을 하는 거예요. 예, 파업을 해가지고 표를 끊어놨는데 제가 타고 가는 차가 파업하는 차라 가지고 아, 빨리 차를 바꿨는데 시간이 없어요. 예, 저도 보통 이제 일곱 시 때 차를 타고 가는데 일곱 시 때 차가 없어가지고 거의 첫 차를 타고 가거든요. 여섯 시 차를 타야 되니까.
와, 도대체 집에서 다섯 시에 나가야 되니까 적어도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내일은 진짜 엄청나게 그죠 강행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어, 좀 힘드네요. <laughs> 내일 물론 뭐 제가 평상시에도 그렇게 일어나지만은 그죠? 일어나서 어디를 가는 것하고 그죠? 오늘 사슬이 너무 길었네. 음. 일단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. 주성. 그죠? 지금 뭐 오늘 미국 시장 폭등했죠. 폭등. 나스닥도 그렇고, 그죠? 다우도 그렇고. 차트를 약간 좀 만들죠. 그죠? 여기에 이제 일 등 공신이 누구냐? 지금 이제 그 암, 그죠? 상장되는 것하고 그 엔비디아, 그죠? 지금 암 상장 관련해서 뭐 가온칩스라든지 뭐 텔레칩스라든지, 그죠? 가온칩스, 넥스트칩, 그죠? 텔레칩스, 텔레칩스 이거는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이보세요. 이만큼 가버린 종목인데, 일단 지금 보면은 반도체가, 그죠? 어, 조금 잠깐만요. 엔비디아가 봅시다. 어떻게 돼 있나? 지금 보면은 엔비디아도, 어, 엔비디아 차트는 뭐 그냥 그냥 그죠? 그래 돼 있네요. 여튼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주성 엔지니어링은 어, 제이의 그죠? 포스코 디엑스처럼 될 수가 있을까? 포스코 디엑스도 여기서부터 요, 여기서부터 보세요. 요렇게 딱 했을 때 쌍봉이라고 했는데 보세요. 그죠? 여기서 양봉이 안 나오면 쌍봉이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지금 뚫고 올라가 버렸거든요. 그것처럼 주성 엔지니어링도 어제 신고가를 뚫고 오늘 얘는 어떻느냐? 그죠? 밀려도 관심이고 올라가도 관심이 되는 거예요. 예. 지금 보면 여기 알테오젠 뭐 이런 패턴처럼, 그죠? 얘도 여기도 보세요. 시간이 이만큼 올라버리니까 이런 데서의 이런 데서도 최소한 십 퍼센트 정도. 주성 같은 경우도 이런 데서, 그죠? 이런 종목에서 물량 실어가지고 십 퍼센트면 상당히 큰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여기서 밀려도 관심을 갖고 올라가도 관심을 갖고 조건은 뭐냐? 양봉이 출현되는가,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, 오늘은 제가 딱 한 꼭지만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교재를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내일 방송 좀 바빴어요. 음. 여튼 하여튼 예, 오늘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